에스겔 23장 36절부터 49절은 하나님께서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죄를 밝히 드러내시고 심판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으며 무고한 피를 흘리고 자녀들을 우상에게 바치는 끔찍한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열국의 손에 넘겨 수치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목적은 단순히 그들의 멸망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 음란을 이 땅에서 그치게 하여 모든 여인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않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은 다른 이들에게 경고가 되어 같은 죄의 길을 따라가지 않도록 하시려는 뜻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분명한 교훈이 됩니다. 우리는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죄악을 바라보며 그것을 본받지 않겠다고 결단해야 합니다. 죄의 길이 얼마나 파괴적이고 수치스러운 결과를 낳는지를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거룩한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주님을 경외함으로 더 깊은 경건과 성결함으로 나아가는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죄의 길이 결국 수치와 심판으로 끝남을 깨닫습니다. 제 마음이 세상의 유혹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음행을 본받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심판을 통해 거룩을 요구하시는 주님의 뜻을 따르며 두려움이 아닌 순종으로 주 앞에 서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